아, 네, 안녕하세요. 음, 타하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찍은 이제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 제가 한 번 더 어, 트위치 계정을 어, 무제한, 무기한 정지를 먹게 돼가지고 어, 공지할 겸 영상을 올리게 되었네요. 어, 저 여태껏 트위치 정지를 한 다섯 번 정도 먹어본 것 같아요. 다섯 번 정도 먹어봤는데 딱히 제가 뭐 잘못한 경우나 어, 뭐 딱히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위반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한 번도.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제 맹세코 단 한 번도 없었으니까 트위치 쪽 본사에서 이제 제 방송을 모니터링하고 제가 무기한 정지 받았을 때, 삼십 일 정지 받았을 때, 칠 일 정지 받았을 때 풀어주지 않았을까요? 어, 모니터링을 통해서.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무기한 정지를 받았는데 어, 근데 이번은 좀 다른 방, 다른 방식으로 받았어요. 여태껏 저는 이제 라이브 진행 도중에 어, 신고를 많이 받아가지고 신고 누적으로 일단 계정이 날아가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방식으로 영구정지를 받았거든요. 이제 폭력적인 혐오 발언, 어, 보호대상에 근거해 다른 사람에 대한 폭력, 신체적 상해, 사망을 조장, 미화, 지지하는 행위, 공개 또는 비공개 채팅 메시지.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전에 어 이제 전에 받은 그 계정 정지 메일에는 어, 이거 보면 있을 텐데. 아무튼 중요한 게 이게 공개 또는 비공개 채팅 메시지면은 누가 저의 채팅에다가 이제 누가 저의 채팅을 이제 신고를 한 거거든요. 어 누가 저의 이제 채팅을 이제 신고를 한 건데 이제 제가 이제 그 당시에 어 저의 방송 매니저 저희 방송 매니저가 이제 어 가끔 방송을 하는데 거기 그 방에 들어가서 채팅을 치고 있었어요. 채팅을 치고 있었는데 어떤 채팅을 쳤었냐면 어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저의 이름은 박창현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착창죽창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어 원래 의미는 이제 중국인을 비하하는 의도로 만들어진 단어가 원본은 맞아요. 어, 이게 약간 착장, 죽장이란 단어가 원래 있거든요. 어, 이제 착한 중국인은 죽은 중국인 뿐이다라는 말이 말을 이제 줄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말이 있는데, 저는 이거를 그냥 제가 이제 박창현이니까 이제 착창죽창이라고 이제 착한 창현이는 죽은 창현이다 이런 식으로 썼었는데, 어 누군가를 또 <laughs> 누군가가 제 채팅을 또 신고를 했나 봐요. 어 신고를 했나 봐요. 근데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 중에도 어 워낙 신고를 많이 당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근데 왠지는 모르겠어요. 저를 미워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더라고요. 어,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 채팅을 쓰고 삼 분도 지나지 않아서 삼 분도 지나지 않아서 바로 영구정지 그 메일이랑 어, 오더라고요. 어, 정말 너무 답답할 따름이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학고 스트리머들이 정말 많이 죽습니다. 정말 많이 죽어요. 진짜 너무 답답하고, 저희는 한국에서 한국 서버로 방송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억울하게 정지를 당하면은, 아니 한국 본사에서 이걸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한국 지사에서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미국 본사에서 해결해 준다는 것 자체가 저는 트위치에서 이런 시청자가 적은 스트리머들을 보호해줘야 될 필요성이 더욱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정말 방송이 항상 잘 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저를 미워하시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방송에 훼방을 놓는 것 같아서 저는 정말 회의감이 많이 들었어요. 어, 사실 이게 영구 정지를 당한 것도 오월 십팔 일인데 지금 녹화 날짜가 유월 십 일이고 오늘이 이제 유월 십 일이거든요. 어, 이 영상을 찍기도 싫었습니다. 이 영상을 찍기도 싫었는데 어찌됐든 어, 유튜브로 저를 접하신 분들께서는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정지가 풀릴 때까지는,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어, 풀릴 때까지는 아프리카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할 것 같아요. 네.
뭐 라이브 방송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 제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트위치를 저는 정말 트위치를 사랑하고 트위치를 저의 인생 플랫폼이라 생각을 하고 트위치에 있는 스트리머들도 너무 좋은데 이런 학고 시청자들, 학고 스트리머들의 문화, 어, 지흔이라던가 어, 뭐 신고한다던가 장난으로 근데 이런 게 정말 어, 슬퍼요. 슬퍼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곳에서 이런 대접을 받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자영업자가 영업 중지 당한 느낌이잖아요. 저도 전업 스트리머라서 하루 이 금전적인 부분이 이제 해결이 안 되고 있는데 뭐 말이 길어졌네요. 아무튼 당장 풀렸으면 좋겠네요. 이상 타하였습니다.